비케이뉴스입니다. 일본 부흥이랍시고 아베가 사활을 걸고 노력하고 있는 도쿄올림픽입니다. 그런데 이 도쿄올림픽을 정작 일본 국민들은 바라지 않는다는 증거가 드러나고 있다는데요. 자국의 올림픽에 자원봉사할 사람들을 구하지 못해 편법으로 고액 아르바이트 형태로 봉사자들을 모집하고 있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일본 언론 외지의 기사인데요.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가 자원봉사자들을 구하지 못해 고액의 아르바이트로 봉사자들을 충원하고 있는 실태에 대해 보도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시월 이십팔일에 발표된 타운워크라고 하는 인재 모집 관련 잡지 표지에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 패럴림픽을 지원하는 일 특집이라는 공고가 실렸다고 하는데요. 이 내용에 따르면 국제 커뮤니케이션, 각 경기장 운영, 선수 숙박시설 운영, 아이티 기술, 이동, 메디컬, 장소 시설 관리, 백오피스 등 여덟 개의 업종을 현재 모집 중인데 이 직종들이 자원봉사자들의 활동 명칭과는 미묘하게 다르지만 그 업무 내용이 똑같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원봉사자들이 봉사하는 업종이 아닌 별도의 분야에서 인력을 모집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름만 다를 뿐 자원봉사자들과 동일한 업무 내용을 가진 알바생들을 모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조직위원회는 십일만 명 이상의 무상봉사자들을 모집하겠다고 공표했고 지난 시월부터 팔만 명을 모집했다고 했는데 이제 와서 대대적으로 알바생들을 모집한다는 것은 결국 일손 부족 상태를 말하는 것이라고 기사는 지적한 것이죠. 기사는 조직위가 이런 행동을 하는 이유로 의심되는 부분이 또 있다고 하는데요. 살인더위가 예상되는 올림픽 기간에 대량으로 봉사자들이 이탈해버리는 것을 막기 위해 자원봉사가 아닌 급여를 지불하고 고용관계가 발생하는 알바생들이라면 잡아둘 수 있으니 운영에 차질이 생길 것을 방지하기 위해 돈을 주고 고용한다는 것입니다. 아, 참으로 일본다운 놀라운 발상인데요. 기사는 그럼 돈을 받지 않아도 좋으니까 대회를 북돋워보고 싶기에 자원봉사자로 이미 응모한 사람들을 바보 취급하는 것이 됐다면서 자원봉사자들과 알바생들이 어떻게 같은 마음으로 일할 수 있겠나라는 문제를 제기합니다. 또한 올림픽을 지지하는 봉사는 본래 자원봉사가 대전제인데 동일한 활동을 한 사람들을 모아놓고 일부 사람들에게는 고액 아르바이트 비용을 지불하는 것은 자원봉사자들의 순수한 마음을 짓밟는 행위가 아닌가라면서 고액 알바생들을 대대적으로 고용할 돈이 있었다면 처음부터 자원봉사자들은 왜 모았는가라는 질문을 던지는 기사는 자원봉사자들의 활동이 너무나 처량해지는 순간이라며 허탈함을 감추지 못하는데요. 기사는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의 이런 행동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공개 질문장을 보냈으며 그 질문들에 대한 응답이 오는 대로 다시 기사를 전하겠다며 마무리됩니다. 자원봉사자들을 구하지 못했기 때문에 혹은 살인더위에 대량 이탈자들이 생길까 겁이 나서 올림픽을 위한 고액 알바생들을 모집하는 나라라니 참으로 한심합니다. 이런 일본이 올림픽을 주최할 자격이 있는지 아이오씨에 한번 진지하게 물어봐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견입니다. 지금까지 비케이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